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주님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그 사랑 앞에 나는 무엇을 드리며 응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았는지 성찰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밤도 기도합시다. 오 주님, 저는 주님의 사랑에 응답한 사람이었습니까? 혹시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를 안아주시며 내일은 그렇게 살면 된다 말씀하시는 주님께 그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오늘 그 사랑 앞에 나는 무엇을 드리며 응답했는지를 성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래도 애썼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습니다. 애썼다, 애썼다 말씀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진심과 우리의 전심과 우리의 눈물을 드리는 이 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깊은 잠을 주옵소서. 내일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성찰을 통해 날마다 깊어지는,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